네. 어, 세월호 참사에 대한 추모, 치유, 기억, 기록, 체험, 교육의 공간으로 활용하기 위해 세월호 선체 보존 및 복합, 복합관 건립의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 해수부 장관님께 질문하겠습니다. 계시나요?
예, 여기 있습니다.
네. 내년이면 세월호 참사 칠 주기를 맞습니다. 음, 하지만 아직도 세월호 참사에 대한 진실 규명과 제대로 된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세월호 희생자와 유가족들께 미안한 마음인데요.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죠?
예, 그 요번에 어, 세월호 유가족과 그 목포 시민 여러분께서 결단하고 수행해 주신 덕분에 세월호 거치 장소에 대한 어, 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네.
어, 앞으로 칠 년간 어, 정부 주도로 어, 추진되는 이른바 국립세월호 생명기억관 어, 건립 과정에서 어, 여러 분들의 의견을 갖다가 어, 받들고 어, 의견을 갖다가 수렴해서 어, 이 기억관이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 세월호 선체 보존과 관-, 생명기억관 건립을 위해서 유가족과 아, 거치 장소 결정을 위해 여러 차례 논의가 있었고요. 말씀하신 대로 지난 유월에 사일육 재단과 유가족들이 선호도 조사를 한 결과 목포가 칠십이 점 사 퍼센트로 어, 선호 지역으로 선정이 됐는, 그러니까 이 예비 후보에 올랐고요. 지난 이천, 지난 칠월에 목포시에서 시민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통해서 만 삼천 명 정도의 목포 시민들이 참여해서 약 칠십사 퍼센트 정도가 찬성하는 아주 대단한 목포 시민 정신을 보여줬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전남 목포 고하도에 이제 세월호가 영구 보존하게 될 것이고요. 해수부는 말씀하신 대로 이 고하도 일원에 세월호 선체를 영구 보존하면서 국립 세월호 생명기억관 및 배후 시설을 건립할 계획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세월호 선체 보존 및 생명기억관 건립을 위해 원활한 집행을 위해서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비 십팔억이 추, 추가로 증액돼야 한다던데 알고 계신가요?
예,
네, 뭐 이거에 대해서는 정부 측에서 특별한 의견 있습니까?
아닙니다. 어, 제가 어, 듣기로 보고를 받기로 이 지역을 세계적인 명소로 만들어 달라 하는 그런 어, 말씀이 있으셨다고 그렇게 전해 들었고요. 어, 저희 해양수산부는 잠시 전에 말씀드린 어, 국립세월호 생명기억관이 세계적으로도 유례없는 그런 시설로 어, 만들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전 국민이 누구나가 와서 치유와 교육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말씀 주신 장관님 말씀 주-, 주신 대로 세월호 이 거치 장소와 아, 생명기억관이 어, 추, 추모, 치유, 기억, 기록, 체험, 교육의 공간이 잘 조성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고요.
그런데요, 이 보존될 지역인 고하도 주민들의 경우에는 약간의 우려의 목소리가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예, 보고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예, 이 고하도가 원래 섬입니다. 어, 이름에서 나타나듯이 섬인데 이 목포대교가 만들어지면서 이게 신항으로 연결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연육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지-, 해당 지역 주민들의 개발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이 섬에 살다가 이제 육지가 된 거니까 그 기대가 굉장히 높았는데 어쨌거나 이제 목포 시민들이 칠십사 퍼센트의 목포 시민들이 세월호 거치 장소로 생명기획관 건립 장소로, 어, 고하도를 결정하면서 이제 그 큰 흐름에서는 저는 따라와 줄 거라고 믿는데, 어, 이런 어떤 지역 주민들의 희망사항이었던 것들도 정부가 좀 감당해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예, 위원님의 말씀에 적극 공감하고요. 어, 유가족 및 저, 지역 주민과 함께 에, 그 뜻에 어긋나지 않게끔 잘 만들어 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지역에서는 그런 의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세월호 거치가 예정된 고하도 주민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이게 세월 이 장소가 말씀하신 대로 세계적인 어떤 안전교육시설, 체험 공간, 그리고, 어, 이런, 어, 세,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고 추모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세계적인 명소를 만들어 달라는 요구가 있는데, 그것과 함께 이런 생명기획관 혹은, 어, 유치 장소 여기에 더해서 청소년들과 가족들이 함께 머물면서 추모하고 체험하고 교육받을 수 있는 그런 연수시설에 대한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어요. 혹시 들으셨나요?
예, 그 내용도 잘 들었고요.
네.
에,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에, 청소년을 포함해서 전 국민 누구나가 머무르, 머무르, 머무시, 어, 머무르시면서 치유와 교육의 장이 되도록 그렇게 에, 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유스 호스텔 같은 어떤 청년 유스 호스텔 같은 그런, 어, 시설들이 들어와서 어, 묵으면서 이 생활하면서 그런 그 세월호의 어떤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장이 되도록 꼭 만들어 주십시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네, 김원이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배준영 의원님 질의하시죠? 네, 배준영 의원님 예, 보충 질의하시겠습니다.
질의하겠습니다.